오늘은 어, 워드프레스, 워드프레스에서 tablepress라는 플러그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테스트용으로 이제 방송 찍고 있는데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워드프레스 테마는 지금 오버레이 테마 쓰고 있거든요. 제가 어, 오버레이 테마 쓰죠. 오버레이 테마 중에서 이게 이제 본 테마고 오버레이 차일드 테마 쓰고 있습니다. 야, 워드프레스 tablepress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제 아, 테이블을 만들고 거기다 데이터를 집어넣고 보여주기 위해서 쓰, 쓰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아, 이 앞전에는 제가 contact form 디비를 설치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너무 말소리가 적어 가지고 오늘 좀 말, 음성, 음성을 좀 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이제 워드프레스 tablepress 이거죠. 이거를 어, 쓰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러그인을 설치해야 되겠죠. 새로 추가하셔가지고 음, 플러그인 검색에서요, tablepress라고 치시면 음, 토비아스라 토비아스님이 만든 tablepress가 보입니다. 이걸 다운받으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설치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 tablepress가 여기 설치가 됩니다. 이걸 활성화 시켜야 되겠죠. 어, 활성화 시키고 나서 테이블 메뉴가 이, 이 tablepress 메뉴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저는 설치를 해 가지고 지금 샘플을 만들었기 때문에 모든 표를 보, 보시면 하나가 설치가 됐죠. 네, 여러분들은 이제 이거 없으면 tablepress 오셔가지고 음, 새로운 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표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표 이름을 쓰셔야 되겠죠. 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샘플 음, 아무 이름이나 주셔도 되겠죠. 삼십삼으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은 동영상용 샘플입니다. 주시고요. 자, 행개수하고 열개수를 줘야 되겠죠. 기본 오 대 오인데 이건 조정 가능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표 추가. 그러면 샘플 삼십삼이라고 해가지고 표 이름 샘플 삼십삼으로 해서 동영상용 샘플입니다. 그러면 row가 다섯 개고 이제 열이 다섯 개씩 만들어진 이 표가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표 첫 번째 행은 표 머리글입니다. 이게 칼럼의 제목이 되겠죠. 음, 칼럼의 제목은 우리가 쉽게 여기는 아이디 값을 주시고, 여기는 name 값을 주시고, 음, 여기는 phone number를 주시고, 여기는 address를 주시고, 여기는 예를 들어서 이메일을 주시는 겁니다. 그럼 여기 이제 제목이 되겠고요. 이 칸은 모두 제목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인 데이터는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그럼 다섯, 오행 오일로 만들었거든요. 어, 그러면 우선 음, 그냥 아무 데이터나 한번 줘보겠습니다. 케이케이케이 케이씨에이치 phone number 공일공 이 address는 서울로 주시고 이메일은 모바일 일 점 넷. 음, 여기다 다 줘보, 마지막 칸 더 줘볼까요? 엠엠엠 씨씨씨 뭐 피피피 주시고 티티티 아무거나 줘도 되겠죠? 그리고 공일공 이이 삼삼삼사 여기는 부산 공일공 삼삼삼삼 사사사사 여기는 인천 공일공 오오오 마산. 지금 이 데이터는 그냥 제가 연습용 데이터니 아무거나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표 조작에 보시면 칼럼을 갖다가 제가 다섯 개 만드는데 더 추가가 한 칸이 더 여섯 개가 더 필요할 경우에 있습니다. 여기에 그럴 때는 여기에서 열을 갖다 하나 추가를 누르시면 여기로 하나 열이 생깁니다. 그런데 어, 생각해 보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그냥 삭제해 버리면 됩니다. 아, 지금 이 말은 이 칸을 설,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칼럼을. 그 다음에 이제 행을 갖다가 추가를 시키시면 여기 밑으로 하나가 더 해가지고 데이터를 더 집어넣을 수가 있죠. 이렇게요. 근데 이것도 삭제하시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삭제를 누르면 행이 삭제가 됩니다. 자, 한번 미리 보기를 한번 봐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죠. 첫 번째 칼럼에는 아이디, name, phone number, address, 이메일이라고 제목이 뜨고 실질적인 데이터는 두 번째부터 들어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었죠. 자, 이것을 변경사항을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중요한 것은 테이블 아이디 값을 갖다 이걸 복사를 시켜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복사를 하셔요. 우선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어, 새 페이지 이름은 그냥 똑같이 샘플 삼십삼으로 줍니다. 샘플 삼십삼 주시고 아까 그 아이디 복사한 값을 여기다 적어 주셔야 되겠죠. 에디터에다요. 그리고 공개를 하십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 메뉴를 추가시켜야 되겠죠. 어, 메뉴는 사이트 칠로 한번 줘볼까요? 사이트 칠로 샘플 삼십삼이죠. 음, 메모에 가셔가지고 메뉴를 샘플 삼십삼을 메뉴에 추가시키겠습니다. 그러면 메뉴 잘못된 값들은 다 지워볼게요. 이건 테스트용으로 만들고 제가 삭제시킨 겁니다. 이것도 삭제. 그리고 메뉴 저장을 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샘플 삼십삼 떴죠? 아까 입력시킨 값들이 여기 네 개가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제어판으로 오셔가지고 보시면, 에, 여기에서 보시면 테이블 프레스에서 보시면 우리가 만들 때 이건 테이블 값이고 이 테이블 값을 가지고 페이지에다가 어, 아이디, 아이디 값을 갖다 링크를 시키셨죠. 예, 아이디 값을 갖다 링크를 시키고 이 값을 갖다가 이 화면에서 보이기 위해서 메뉴를 만들어 가지고 메뉴에다 보이게 했습니다. 자, tablepress 좀 이제 어려운 개념인데 좀 어, 따라 하시다 보면 쉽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 모든 표는 지금 우리가 만드는 표값들 다 보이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가 아까 만드는 것이 샘플 삼십삼이고, 어, 테이블 샘플 이는 어떤 거냐면 예, 제가 예전에 테스팅으로 만들 건데 여기에서 보시면 tablepress 메뉴에서 지금은 새로 모든 표는 여기 보이는 모든 표를 보이는 거고, 새로운 표 추가는 테이블 새로 만드는 거고, 어, 표 가져오기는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 엑셀 같은 표를 만드는 것을 요리해서 다시 불러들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표 내보내기는 자, 한번 해보시죠. 표 내보기는 여기를 누르시면 자, 우리가 만든 테이블 두 개가 있습니다. 아이디 이하고 아이디 사, 이름은 샘플 삼십삼이죠. 이걸 선택하셔 가지고 이 씨에스브이는 이제 엑셀 표 같은 것을 갖다가 구분되기 위한 그런 확장자죠.
음, 그래가지고 텍스트형으로도 볼 수도 있고 엑셀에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이걸 선택하셔가지고 내보내기 파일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사 샘플 삼십삼 이공십팔이 내 컴퓨터로 다운이 됩니다. 한번 봐볼까요? 여기 있죠? 사 샘플 이십팔, 십에 십팔. 이 파일이 엑셀에서도 보여진다는 거죠. 이게 우리가 워드프레스에서 워드프레스 tablepress 만든 파일을 갖다가 엑셀로 보낼 수도 있고, 엑셀에서 만든 표를 씨에스브이로 저장시켜 가지고 이 테이블로 보낼, 에, 보낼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이게 사 샘플 삼십삼 이천십팔 시월 십오일 십 다시 십오 점 씨에스브이가 지금 방금 내, 제가 내보낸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워드프레스에서 샘플 삼십삼을 누르시면 이제 보여지죠. 이렇게 만든 것들이. 오늘 좀 두서, 두서없었지만 오늘 영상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